구랑자랑.
상고추, 마늘 한 스푼, 양파 다섯 개 자른 거예요. 돼지감자물 오십 넣겠습니다. 깨 적당량 넣으시고, 사과식초 오십, 매실 오십, 설탕 반 스푼. 이거를 다 된 거를 통에다 담고 금방 먹을 것만, 돈나물 먹을 만큼만 무칠 거예요. 미리 무쳐 놓으면은 숨이 죽어서 물이 많이 생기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놓고 식사 차림하면서 무치면 돼요. 한번 먹을 정도 한 접시거리만 하겠습니다. 참기름 조금만 넣겠습니다. 아주 조금. 됐어.